경인양행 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외국인 매수세도 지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고요. 자, 기관도 꾸준하게 매수를 좀 하고 있죠. 네, JP 모건에서도 네, 금일 87,000주, 네, 거의 88,000주죠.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중요한 것은 이 매출을 보시게 되면은 이 작년에 3,300억 가량 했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였죠. 그죠? 자, 근데 올해 1분기, 2분기 보시면은 네, 매출이 굉장히 좋아요. 네, 2분기가 1,000억이 넘었고, 예, 이로 인해서 이 영업이익과 이 당기순이익이 네, 작년 대비 월등히 뛰어넘는. 자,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3분기와 4분기가 남았는데, 이제 3분기가 이제 곧 매출 발표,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죠. 네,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주가를 네, 잠깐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올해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네, 1월달, 네, 1월달부터 시작된 네, 요게 다예요. 요게 답니다. 네, 흐름이 요게 다였죠. 경인양행. 네, 1월달 시작이 딱 되고 나서 네, 거의 뭐 7,000원대 갔다가 뭐 많이 빠지지도 않습니다. 6,500원은 또 지지를 받고 있고, 네, 다시 또 7,000원을 회복을 좀 시켜놓는 모습 좀 볼 수가 있겠죠. 자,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, 지금 뭐 매출, 뭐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경인양행 주가가 뭐 딱히 뭐 내려갈 일은 없어 보입니다만, 자, 어쨌든 이 최근에 그 241선 기준으로 네, 좀 안착을 시켜놓은 게 오늘입니다. 네, 오늘. 네, 오늘과 뭐 9월달에도 네, 한번 올려놨었다가 뭐 지수 영향을 좀 받았죠. 지수 영향을 받았고, 네, 한번 뭐 공포 분위기를 고의적으로 휩쓸어 주고 나서 네, 바로 회복을 좀 시켜놓은 이런 모습. 자, 어쨌든 지금 네, 오늘도 그렇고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외인과 기관들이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. 바로 회복을 시켜놨어요. 자, 어쨌든 향후 주가 기대를 좀 하셔도 좋을 것 같은 네, 그런 차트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어쨌든 이 캔들 자체가 241선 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올려놨기 때문에 네, 추후 이 상승 네, 가능성을 조금 높게 네, 높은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자, 어쨌든 올해도 이 크게 움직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요. 네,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그런 경인양행의 주가 흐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요 주봉도 네, 보시게 되면은 지금 241선, 네, 여기를 아직까지 돌파를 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제 상승 시도 중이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본격적으로 뚫어버리고 네, 안착이 주봉에서도 되는 순간 네, 상승 탄력은 더할 나위 없이 생기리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쨌든 네, 지금 그 기나긴 네, 횡보를 마치고 네, 주가가 들어 올릴 것인데, 자, 어디까지 들어 올릴지 일단 월봉은 현재 좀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만, 이제 지금 19년과 네, 지금 작년 네, 만원대를 좀 가리키고 있죠. 만원대.
네, 지금 매출이 굉장히 좋아요. 네, 매출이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, 네, 충분히 10,000원을 회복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올해 잘하면은 이 매출이, 총 매출이 거의, 네, 4천억 정도, 네, 그쪽 상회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니까 지금 매출만 보더라도, 네, 큰 지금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래서 조심스럽게 10,000원을 향해서 다시 한번 가지 않겠나. 네, 그렇게 지금 좀 분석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어쨌든, 네, 10,000원, 저 위에인데, 네, 어쨌든 좀 많이 남은, 네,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겠죠. 2,700원 정도 남았는데, 네, 어쨌든 가야 가는 건데요. 네, 어쨌든 지금 그 차트 분석으로 봤을 때는, 네, 충분히 가능합니다만, 1차적으로는 지금 8,500원, 네, 8,500원을 좀 상승 시도, 네, 터치 이런 식으로 주가 우상향하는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. 네, 8,500원마저도 가볍게 좀 뛰어넘는 이 주가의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제 대망의 10,000원대를 향해서, 네, 가는 그런 모습, 네, 그런 모습이 지금 예상이 되니까 이 경인양행 이 들고 계시는 분들, 네, 지속해서 참고를 해주시고, 어쨌든 지금 들고 계시는 이 종목에 대한, 네, 이 믿음이 있으셔야지 주가도 탄력이 생겨서 올라가지 않겠느냐. 네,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쨌든 매출이나, 네, 지금 수급이나, 네, 외인과 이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으니까, 네, 좋은 결실을 맺고 나오시는 것이 이 경인양행 이 주주분들의, 네, 그런 이상이지 않겠느냐. 네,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. 네, 어쨌든 계속해서 이 존버를 좀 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강하게 좀 들고 있습니다.